안녕하세요, 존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스웨인 deck 가져왔습니다. 이 스웨인 deck이 미국에서 왔으니까 오늘 나레이션은 American 스타일로 갈게요. 이 미국에서는 한국하고는 약간 다르게 스웨인을 사용합니다. 롤체 지지 추천 meta에서는 다 앞라인 탱커로만 쓰는데 in America 이 친구 무조건 에이피 딜러예요, you know? 이거 완전 마법 같은 기물입니다. 쇼진 이후로는 아무거나 줘도 다 잘 먹어요. 심지어 이 기물을 사람들이 잘 안 집어서 삼성이 굉장히 빨리 찍힙니다. 자, 덜도 말고 바로 show and prove 하러 가볼까요? Let's go. Rule number one. 이 스웨인한테 쇼진은 라면한테 김치 같은 거예요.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게 마나통이 칠십이라 마나를 좀 먹여줘야 일을 해요, 이 친구가. 자, 증강. 스웨인이 정복자니까 빌드업으로 상당히 좋죠. 지금 바로 넣으면 사정복자가 완성되기 때문에 어, 고를만 합니다. 야! Lucky 스웨인 바로 쇼진 넣어주겠습니다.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긴 마련.
말했듯이 이 친구 쇼진만 챙겨주면 나머진 웬만하면 다 잘 먹어요. 여기서 시너지가 사 정복자 할머니니까 snowball 굴릴 겸 바로 내셔스 이빨 Let's get it 하겠습니다. 현재 연승 중이니까 전투 증강 말고 돈 증강으로 더 굴려도 되겠죠? 사람이 잘 살려면 이 적금을 들어야 돼요, you know? 아, 되나요? 아, 연승이 끊겼네요. 자, 여기서 나옵니다. Rule number two. 이 deck은 앞라인 메인 탱커 시너지를 안 받아요. 그래서 스웨인 풀템 이후에는 웬만하면 탱템으로 Let's get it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태불망 Let's get it 합니다. 사실 이 이후에는 absolutely amazing한 킥이 하나 있어요. 자, 근데 이거는 이따 rule number five에 나오니까 약간 wait a minute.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긴
여기서 막각이 있으면 좋아서 이온 충격기 샷걸 만들어주고요.
방해하는 녀석은 과
자, 이 세 번째 증강체는 어, 전투 증강으로 Let's get it 합니다.
스웨인 삼성이 벌써 나와요. 이거 왜 그런지 알아요? 아까 적금 들어놔서 그래.
희생은 불가피한.
이게 적금이 힘입니다, 여러분. 삼성이 일찍 나와서 파워가 상당하죠? 상대를 absolutely 압도하고 있습니다. 자, 육 정복자까지 넣으니까 absolutely 세지죠? 네, 아까 제 연승 끊었던 reroll deck 친구한테 복수해줍니다. 자, 여기서 나옵니다. Rule number three. 칠 렙에서 삼성 완성했으면 오 장미, 사 형전, 육 정복자 등으로 이제 후반을 도모하면 됩니다.
대적할 수 없는 이 힘.
자, 스웨인이 춤을 추는 걸 영어로 뭐라 할까요? 바로 댄스 스웨인. 근 하하하하하. 이제 사 다시 육 이상현 선생님 오십니다. 우리의 베레커비 스웨인은 아무거나 주면 다 잘 먹어요. 어, 적당히 맛있는 게 나온 것 같으니까 돈 낭비하지 않고 바로 골라주겠습니다. 아, 여기 돈을 많이 쓴 reroll deck 만났어요. 아, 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eco reroll deck은 많이 안 하는데 이번 시즌엔 꽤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요청 많이 주시면 영상 하나 Let's get it 하겠습니다. 세비카한테 정복자 할머니 넣어주면 굉장히 좋거든요. 네, 암베사템 뺏어서 한번 잘 쓰는지 보겠습니다. 이 초밥에서 아, 정복자 그랜마 계시길래 구정복 노려볼까 했는데 약간 에반 것 같아서 다른 거 벗겠습니다. 닉네임 특이한 친구 처치해주고요. 이제 전투가 끝날 때쯤이 됐는데 둘 다 저를 만나겠죠? 어, 아마 creep으로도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더블 킬 가능할까요?
유! 자, 이렇게 가볍게 이겨줍니다. 그러니까 아까 rule number five 있다며 사랑 오 어디 갔어? 워워, 역시 Korean들입니다. 자, 다음 판 보러 가시죠. 이번 판은 이 스웨인 같은 lucky 비키는 없습니다. 아, 이럴 때가 normal 하죠. 초반에는 검은 장미단이나 마법사 기물들로 모으면서 build up 해주면 됩니다. 무조건 쇼진이 먼저입니다. 아, 근데 없으니까 지팡이 먹어줄게요. 지금 연승을 하고 있어서 오 연승을 Let's get it 할 겸 level up 해서 마법사 럭스 넣어주겠습니다. Wow! 주인공 등장! 운 좋게 연운도 나왔네요. 어, 바로 쇼진 만들어줍니다. 아, 녹서스의 단두대가 나왔는데 이번 판은 돈을 많이 주는 조우자도 아니고 해서 안전빵으로 영웅 복제기 먹겠습니다. 어, 대천사를 줄까 싶어서 연운 먹었고요. 세 번째 증강은 전투 증강으로 먹어줘야 파워가 좀 생기겠죠? 아, small 팁인데 두 번째 증강으로 돈 증강을 먹었다면 세 번째는 웬만하면 전투로 먹어주는 게 싸움에 유리합니다.
약해 빠진 놈.
아니면 value는 내가 더 좋아도 증강 차이로 질 때가 very many 해요.
모험이 날 부르네요.
영웅 꾸러미가 있으니까 증강의 힘을 최대한 빨리 땡겨올 겸 빨리 스웨인 찾겠습니다.
건드리지 마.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모험이 날 부르네요.
아, 근데 이 스웨인 친구 집 나갔어요?
건드리지 마.
어?
패전보다 충성을 다하겠다.
어... 요! Let's go! 완전히 간발의 차로 찍었네요. 지금 나온 스웨인 삼성은 절대 못 막겠죠? 자, 이상현 선생님 오십니다. 전투에 좋은 걸로 아무거나 먹어주고요. 자, 여기서 나옵니다. Rule number four. 스웨인은 앞라인 에이디 bruiser가 카운터입니다. 그래서 치유 감소가 반드시 있어야 해요. 지금 연승을 잘 하고 있다가 에이디 bruiser deck을 만났는데 싸움의 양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방해하는 봐주지 않겠다.
지금도 보시면 뒷라인은 다 잡았는데 이렇게 몸으로 밀고 들어오니까 지죠.
여기한테 또 지네요. 아, 이런 카밀 덱들한테도 집니다. 자, 그러면 앞라인을 좀 강화해줘야 하는데요.
최고의 중심은
어, 엘리스 이성 좋습니다.
좀 죽어주셔야겠어.
요! 지금 르블랑을 넣으면 오 장미가 돼서 사이온이 훨씬 tanky해지죠? 좋습니다. 어, 이 정도면 해볼만 하겠는데요? 우선 배치는 좋습니다. 이야, 엘리스 스턴 판타스틱하게 들어가고요. 요! 어, 이젠 이깁니다. 어, 나미가 딜량이 상당히 잘 나오네요. 어, 상대는 완성된 육난동 트위치입니다. 어, 보니까 풀템 케이틀린이 이성으로 있네요. 딜이 엄청 세 보입니다. 아, 저 앞라인이 부실해서 터질 것 같은데. 아, 살 수 있나요? 아까 너무 많이 맞아서 결국 지금 졌네요. 피가 이만 더 있었으면 이 등도 했을 수 있을 텐데 아쉽습니다. 자, 마지막 rule number five 가시죠. Rule number five. 스웨인이 안 나오거나 겹치면 다른 덱으로 얼마든지 전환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주로 선도자, 마법사, 반군 등으로 틀게 되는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스웨인한테 구인수를 줘도 일 굉장히 잘합니다. 덕분에 피해 일 등으로 사 다시 오까지 왔죠. 그런데 이 스웨인 브로가 너무 안 나와서 하이머딩거를 이용한 선도자 덱으로 틀겠습니다. 어, 이미 모르가나 렐 덕분에 선도자를 틀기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회전 구간이 충분하다 하기 마련.
어, 검은 장미단을 유지하면서 스웨인을 하이머딩거로 바꿔주고 정복자는 내려주면 돼요. 어, 기존 필드를 많이 바꿀 필요가 없어 전환이 상당히 괜찮죠? 어, 지금 엄청 셉니다. 레벨 나인으로 Let's go 해서 말자를 넣어주며 power up 해주었습니다. 자, 이 싸움도 보시면 덱 전환이 굉장히 잘 되는 거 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one on one 남았는데 요즘 유행하는 Chinese 요거 덱이죠. 이 친구도 앞라인으로 밀고 들어와 버려서 이기가 very hard 하네요. 자, 마지막 전투.
일단 침묵의 장막은 맞췄어요. 어이, 버틸 수 있을까요? 어, 은근히, 은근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어, 과연 possible 한가요? Yo! Let's go! 자, 이렇게 해서 여러가지 스웨인 운영을 알아봤습니다. 어, 각이 나오면 유용하게 써보시길 바라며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존이었습니다. Let's go!